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의 실제 주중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월말이다 보니 다음 달 월초까지 만들어야 하는 리포트가 좀 있어서 일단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아니 근데 내일 회사에 중요한 분들이 오신다고 해서 또 그분들을 맞이할 준비도 같이 했습니다. 네, 이날은 진짜 거의 뭐 감사를 준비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바빴어요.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다른 팀에 전달해야 될 게 있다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. 무전기를 들고 한참 고민 중이죠? 무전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항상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사용하는 편이에요. 너무 장황하게 말하면 잘 들리지 않기 때문에 딱 요점만 말할 수 있게 말을 정리하는 편이에요. 무전기 소리 한번 잘 들어보세요.
Okay. Uh, I'll go and have a check now when I'm going from.
워홀 하시는 분들 중에 무전기로 대화하는 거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, 주변 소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다 이 정도로는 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생각보다 잘 들리는 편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지금은 리포트의 값이 제가 계산한 것과 맞지 않아서 수식을 손보고 있는 중이에요. 어디에서 틀렸는지 감이 오지 않아서 머리 터질 뻔했습니다. 지금 제가 씹고 있는 건 누룽지예요. 동료들은 제가 커피나 물을 마시는 줄 알지만 사실 저는 출근하자마자 누룽지를 텀블러에 타서 커피 대신 마십니다. 퇴근 후에는 바로 운동을 가고요. 이날은 밤 약속이 있어서 러닝머신만 좀 뛰었어요. 여기는 스모키무라는 아메리칸 스타일 바베큐를 파는 곳인데 저희는 이 인 platter를 시켰고요. 가격은 구십오 불이었습니다. 이거는 brisket이고요. 이거는 립입니다. 조금 탄 것처럼 보이지만 탄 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. 저희는 보통 밥 먹을 때 밥만 먹어요. 어, 이야기를 잘 안 해요. 아니 다른 사람들 보면 다들 먹는 것보다는 이야기를 중점으로 하던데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일단 먹는 게 우선입니다. 어쨌든 여기 고기 육즙 보이세요? 이거 비싸지만 진짜 맛있어요. 이 인 세트를 시키면 두 명이서 딱 맞게 이렇게 남는 거 없이 다 드실 수 있어요. 스모키무 바로 맞은편에는 요찌라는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는데요. 호주식 요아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들어가면 먼저 컵을 빼고요.
종류는 이렇게 아홉 가지가 있는데 모든 맛을 다 먹어봤지만 저는 코코넛으로 정착했어요. 그 다음에는 먹을 만큼 아이스크림을 컵에 담아주고요. 줄을 서서 옆으로 토핑들을 추가하면서 가시면 돼요. 토핑들 종류는 많지만 저는 항상 제일 먼저 바나나를 추가해요. 그 다음으로는 망고 popping ball을 넣는데요. 이건 제 최애예요. 톡톡 터지는 식감이 진짜 미쳤어요. 그리고 요즘 빠져있는 crumble도 추가를 합니다. 이건 비스코프 spread고요. 조금 달기는 하지만 맛은 있어요. 어, 이거는 피스타치오 spread인데요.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삼백칠십육 그램이 나왔고요. 가격은 십사 점 팔일 불이었습니다. 토핑은 시즌이나 가게별로 다르니까 참고하세요. 녹은 것까지 야무지게 긁어 먹어주고요. 여기에는 식당도 많고 울월스도 있어서 밥 먹고 장보기에 딱 좋아요. 하지만 저는 너무 배가 불러서 그냥 집으로 갔습니다.